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갑습니다. 희망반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10 며칠 알고 10개씩 묶어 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수화 놀이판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남색 카드와 하늘색 카드 모두 몇 개인지 10 몇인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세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까지가 10개죠? 자, 열은 바로 10이죠. 자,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하나, 둘, 셋, 넷. 자, 하늘색 카드는 4개가 있네요. 그래서 전부 몇 개인지 세어보니까 14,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래서 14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하면 몇 개일까요? 10 몇일까요? 자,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은 맞아요. 7이죠. 자, 그러면 전체 몇 개냐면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그래서 맞아요. 17 되겠습니다. 17. 자, 위에는 10개, 아래는 7개. 17. 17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0개씩 묶어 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10개씩 묶어 세어 보겠습니다. 10개씩. 짜잔. 아까는 하나씩 한 개씩 세어 주었는데요. 자, 이번에는 10개짜리를 만들었어요. 짜잔. 그래서 요 한 묶음에 10개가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은 몇이라 그랬어요? 맞아요. 열은 10이라 그랬죠. 자, 또 계속 세어볼까요? 짜잔. 자, 10개짜리 묶음이 또 왔습니다. 10, 다음은 맞아요. 20. 짜잔. 또 10개짜리 묶음이 왔습니다. 10, 20, 30. 10개짜리 묶음이 더 더해져서 40. 자, 10개짜리 묶음이 하나가 더 오면 몇일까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세어볼게요. 10, 20, 30, 40, 50. 자, 10개씩 묶어서 10부터 20, 30, 40, 50까지 세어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잘했고요. 자, 여기까지 친구들 안녕.